머리 맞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성남의 김민혁 선수가 중원에서 아주 좋은 역할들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견뎌내는 것도 잘하고요.
네,
그리고 끊어내면서 패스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아는데 올 시즌에 그래도 잘 해왔거든요.
자, 왼쪽에 성남 그리고
뛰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겠지만 스프린트 능력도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 좋아요.
자, 권순혁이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여기서 왼발 슛!
점!
아, 살짝 벗어났습니다. 첫 번째 코너킥. 자, 휘어져 들어갑니다. 자, 문전에서 여기서 네.
오, no! 야! 였는데요. 뮬리치 선수 아쉬워합니다. 동시에 나왔습니다.
네.
아, 좋아요. 김민혁인데요.
자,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열어주는데요. 아, 여기서 자, 재차 공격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김민혁.
아, 선수하고 맞대결을 했었는데요. 김민준의 골을 아주 멋지게 어시스트를 했었습니다.
자, 김민혁이 볼 잡고 일단 뒤쪽으로 슬쩍 밀어줍니다. 자, 마상훈이 한번 높이 볼을 띄워봅니다.
자, 근데 또 뮬리치 옆에는 오세훈 선수가 내려가서 수비를 해주고 있네요.
자, 다... 자, 여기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네.
오세훈. 하지만 볼 뺏겼습니다. 자, 뮬리치, 뮬리치가 볼 잡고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좋아요.
자, 잡아놓고 뮬리치가 반대쪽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뮬리치 한번 따라가 보는데요. 자, 어깨 싸움에서 이겨내면서 김태환과의 싸움. 자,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자, 뮬리치가 볼을 워낙 잘 지켜내는 과정에서 직접 슈팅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위치인데요.
자, 문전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머리 맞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올 시즌 권경원 선수 이렇게 되면 성남 입단 후 첫 골입니다.
자, 세 명 사이에서 일단 압박을 아, 벗어나지 못합니다. 김민혁이 끌어냈습니다. 자, 원두재와의 경합인데요.
아, 좋아요.
일단 볼을 살려놓고 김민혁 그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김민혁 반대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반대쪽 깊숙하게 박스 안쪽까지 들어와서 일단 볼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아, 잘렸어요.
자, 그대로 슛!
오, 들어가네요.
아, 살짝 벗어납니다.
이게 빗나갑니다.
자, 중원에서 울산의 이동경 뒤쪽으로 짧게 내줍니다. 자, 역시 뒤에서 압박을 끌어내면서 또 골을 한번 끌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자, 반대쪽에 박수일이 들어가는데 박수일 돌아 들어갑니다.
네. 아, 좋아요.
자, 박수일 볼 살려냈습니다.
엎드렸어요.
그대로 슛! 하지만 조현우의 전면입니다. 임정은 전진 패스. 김민혁. 자, 김민혁 선수가 이겨내면서 자, 볼을 끌고 올라옵니다.
아, 네.
자, 김민혁이 중앙까지 전진. 반대쪽이 비어 있습니다.
자, 열렸어요.
그렇죠? 자, 그대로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여기서 때릴 수 있는데 슛!
아.
막아냅니다. 자, 이태희가 한번 노리고 때렸.
자, 올 시즌에 지금 열두 골. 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골이 좀 없었고요.
자, 올라왔습니다.
또!
그대로 들어갑니다.
뭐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세트피스상황에서 또 한 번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야, 이거, 네. 야, 이스칸데로프 선수의 킥이 굉장히 좋았고, 자, 혼전 상황에서 지금 골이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세트피스에서만 두 번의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성남인데요.
네. 자, 오늘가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컷을 해냈고요.
자, 안진범. 자, 중앙에서 볼을 다시 소유해내고 있는 성남. 자, 왼쪽 측면에 박수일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에스칸다로프, 김민혁. 다시 한번 뮬리치. 아, 원터치 패스가 좋았는데요.
아우, 네.
볼 살아있습니다. 박수일 왼발. 아, 하지만 조현우가 막아냈습니다.
에서 만들어낸 코너킥에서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세트피스 상황에서 상대 자책골로 한 골을 달아나면서 다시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성남입니다.
네, 사실 울산이 공격적으로 어, 전술이 변화했고 심지어
근데요. 자, 여기서 주심의 휘슬 울리면서 자, 승점 삼 점이 절실했던 성남FC.
네.